공혁준이 뭔데 싶더가 이랬는데 <laughs> 제가 몰랐음 전. 근데 트라이브리게이드는 이걸 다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심지어 어떤 것까지 되느냐, 제패 우라라가 있어도 그 우라라가 지명자를 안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예, 저희 라면 먹고 온다고 좀 늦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하쿠텐 때리고 왔습니다. 예.
예, 라면 먹고 온다고 좀 늦었고, 예.
예, 아, 하쿠텐 진짜 개맛있네. 예, 아.
<laughs> 오늘 그래서 오늘 약간 합방 느낌으로 해서 약간 배우는 느낌하고 약간 유희왕 썰 같은 거 좀 푸는 느낌.
아, 그죠.
예.
예.
옛날 그 시절은 재밌었죠.
<laughs> 아, 저, 예, 저 그때, 저 그때 홀대 아마 처음 갔었는데, 서울홀인가 갔었는데, 제가 아예 혁준이는 몰랐어요.
그 시절 감성은 그 시절 감성 못 따라하지. 예. 예. 예.
그때는 제가 하스 같은 것도 안 했고 하다 보니까 아예 몰랐음.
예, 예.
근데 갑자기 그 어떤 풍채가 거대한 사람이 슥 들어오는데 그 서울 홀 대회 몇백 명이 갑자기 살짝 수근수근, 아 진짜로 뭔가 기척이 달라짐.
예. 아, 그때 나 잠시 복귀했을 때.
예. 그니까 예, 기척이 달라지길래 제가 아니 씨발 뭐지?
어.
했는데 반대편에 있었던 방금 도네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야, 니 뭐야 저 사람 모르냐?
예.
그래서 아, 누군데? 했는데 뭐야 공혁준이잖아 이래가지고 제가 공혁준이 뭔데 싶더가 이랬는데 <laughs> 제가 몰랐음 전.
<laughs> 어.
그죠 그죠.
옛날에 유명한 사람 중에 국대했던 친구 중에 안정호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약간 희한한 덱을 들고 갔었어요.
와.
유, 유일하게 금마만 들고 갔던 덱.
어, 뭐지? 안, 어 누구지?
그때 라이트로드 시절이었는데, 음.
안정호 씨.
안정호 씨라고 있는데, 아니요, 실명 안정호예요.
가명 안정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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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전, 전 이제 가명으로 칩니다. 예. 전 다 가명이라 해요 일단. <laughs> 예.
근데 라이트로드 하던 시절인데 이제 그런 덱을 짜서 세계대회 나왔는데 이제 십육 강을 뚫었는데 십육 강이 이제 세트 사 세트이었거든요.
예.
상대 저지먼트 신의 심판, 저지먼트 신의 심판, 저지먼트 신의 심판.
예.
상대, 상대 이제 뒤에 보면서 누가 같이 가는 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이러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팔라딘 제인으로 때려서 죽었어. <laughs> 저지먼트 세 장 남아갔는데 저지먼트 심심 신심 신심 하는데 팔라딘 제인 요 톡 때려가지고 아 하면서 죽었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사람은 그때 그랬지 약간 좀 뭔가 위인전 같은.
옛날에 썰 좀 재밌는 거 많아요.
<laughs> 예.
약간 옛날
그렇죠. 아, 근데 사실 막 다 풀 수는 없는 그런 것들 있죠.
아, 풀 수 있는 거 많죠. 안티룰 하는데 옛날에 안티룰이 이거 뭐 걸고 하는 그런, 그런 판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미, 재미가 아니라 사실상 뭐 카드, 카드 돈을 거는 거 아니고 카드 걸고 이렇게 안티룰 많이 했단 말이야. 그 서울에 유명한 사람 있다고 하더라고. 내가 썰로 만들었는데 안티룰이니까 사실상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만 사기가 많이 했었는데 뭐, 뭐 요렇게 여섯 장 뽑잖아요.
네. 음.
성공 여섯 장일 거 아니야. 자, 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장 뽑았죠.
예. 음.
자, 일곱 장.
예. <laughs>
와, 이거 해보니 좋대. 진짜로.
와.
안 보이잖아. 여섯 장이잖아. 어.
저 처음 들었어요, 이거.
<laughs> 대회에서 이러면 진짜 조지는데 양티를 금방 끝나면 끝나잖아요.
저 처음 들었어요.
예.
이런 애들도 있고 요렇게 해버려요. 어.
아, 옛날에 진짜 혼돈의 여러분 그 유희왕판 지금 존나 솔직히 진짜 클린해졌거든요. 그런 막 뭐랄까 이런 어.
아 근데 대회에서 당연히 이렇게 안 하죠. 대회에서 이렇게 하면 바로 실격인데.
아, 근데 옛날엔 좀 그런 이슈 있었으니까.
아 이슈를 많았죠.
어.
사기 많이 쳤지.
그러면 이제 마주도 할까요? 마주 이 깨마주 깨마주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마주 한번 하고 저 담배 한 대만 딱 피고. 예.
예. 그 뭐야, 예, 트라브 마주로 트라브 할 건데
가지 좋아하냐고 물어봐.
그 십이 트라브보다 일단 그냥, 그냥 트라이브리게이드 자체에 대한 얘기를 한 다음에 그 십이 트라이브리게이드 좀 심하거든요, 사실.
예.
심화 과정이라서 그냥 트라이브리게이드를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트라이브리게이드. 오케이 오케이.
예. 보시면 음, 예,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제가 이 레시피는 제 레시피니까 사실상, 예, 사실상 이 레시피는 제 레시피니까 요걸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예. 음. 예.
기본적으로 제가 혁준님이 게임하는 거 많이 봤단 말이에요.
예예예.
많이 봤는데 그 제가 알려드린 거를 나름 잘하고 계시긴 했는데 문제가 무엇이냐, 이 역할을 잘 모르신다 아직.
예예. 어.
예, 그거를 일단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역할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트라이브리게이드 프랙탈, 얘가 사실 가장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친구의 효과를 알려드리자면 이게 패필드 이 카드 묘지로 보내고 발동, 덱에서 삼 레벨 이하의 야수, 야순사, 비잉야수족 묘지로 보내잖아요.
그렇죠.
보통 프랙탈로 키트 묻고 너벨 묻고 이제 가져오는 카드 있잖아요.
네.
어떤 거 가져오시나요?
저 케라스 보통 가져오죠.
케라스요?
예.
이거 한 장만 써도? 만약에?
한 장만 있으면 선택을 고민 좀 해요. 고민을 하면 저 프랙탈 가져올 것 같아.
예. 이때 그냥 키트를 가져오는 게 맞아요.
아, 키트를 가져온 게 맞아요?
예, 보통은 이게 기본적으로 이 프랙탈은 처음에 이 패에서 버리면서 묻는 효과를 쓰잖아요?
어. 네.
그럼 얘는 다 한 거예요, 역할.
어, 다 했다.
얘는 그냥 테이블 세팅한 애예요.
어.
수저랑 젓가락 세팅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얘로 이렇게 해서 보통 많은 분들이, 많은 스트리머 분들이 프랙탈 가져오더라고요.
예.
예. 여튼 그래서 이 프랙탈은 진짜로 그냥 수저 셔틀, 예, 초반에 밥상만 쳐놓는 친구다.
슈셔들.
그 이후에 얘를 서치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음.
왜냐면 이 바로 키트로 넘어갈게요.
키트로.
예, 키트 효과가 얘 이제 얘는 묘지로 보내지면 트라이브리게이드 키트 이후에 트라이브리게이드 카드를 묘지로 보내거든요.
네, 그렇죠.
얘로 보통 너벨을 묻잖아요.
그렇죠.
프랙탈 키트 너벨을 해서 이 너벨로 키트를 가져와서 키트를 일반 소환했을 때 이거의 리, 리턴을 말씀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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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을 말씀해 주세요.
키트 효과를 썼어요.
예.
그래서 포형을 맞았어요.
허용 맞다.
프랙탈에 맞았으면 만약에 프랙탈이 치워졌을 때 아무것도 안 남잖아요.
아.
키트는 포형을 맞아도 얘가 치워지면 다시 너벨을 먹고 다시 키트를 가져오는 이제 무한 지옥, 무겐 지옥이 형성된다.
다음 턴 그까지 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무한 어드밴티지 순환이 되면서 이제 끊임없이 먹을 수 있다. 이제 예, 밥을 이제 세 그릇 먹을 수 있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 한 그릇, 두 그릇, 세 그릇 먹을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서치는 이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상차림 진짜.
음, 상차림.
예. 얘 가져오는 경우가 가끔 진짜 드물게 예, 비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 가끔 있어요.
비트할 때 포형 맞아도 저렇게 잡아야 된다.
예, 그런 경우 가끔 있어요.
어.
배너티 켜졌다거나 그런 경우 말고는 없습니다. 예.
오케이.
그리고 보통은 몹이 얘랑 예, 프라이, 어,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가 세 개다.
예예.
그럼 얘를 가져왔을 때 일소하고 코스트가 있을 때 얘를 가져오죠.
어, 그렇죠 그렇죠.
얘로. 그리고 패에 만약에 키트가 있잖아요.
예예.
그러면 그냥 프랙탈 쓰고 키트 너벨을 하면 되게 키트가 하나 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자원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센스고 조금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그냥 웬만하면 그냥 키트 너벨 키트 하는 게 맘 편해요, 사실.
키트 너벨 키트가 기본이다. 뭐 상대 이번 턴에 뭐 전개를 더 하려고 그 패 한 개 더 있고 막 패가 너무 좋아서 케라스로까지 갈 거 아니면 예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얘를 일반 소환 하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묘지에 세 개가 있어요.
예예.
프랙탈과 키트와 너벨이 있죠.
월벨 있죠.
이때는 키트 프랙탈을 잽니다.
키트 프랙탈.
예, 두 장 짤 때.
예.
이것도 약간 어찌 보면 심한데 이 두 개를 째면 너벨만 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너벨만 남았을 때 좋은 게 뭐냐면 루갈이 나왔을 때 이 루갈로 너벨을 살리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베스타 죽어도, 예, 죽어도 이제 가져올 수도 있고, 그리고 저 지명자 이슈도 있나요?
예, 그죠. 음, 그죠, 그죠. 그죠. 지명자 이슈도 좀 있습니다.
예, 지명자 이슈도 있고.
예. 결국 너벨 일소에서 효과 발동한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지게 트럭 인정이지. 예, 그럼 이거 선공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랜덤패를 계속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하고 이제 십이수 쪽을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십이수가 좀 어렵거든요.
오, 패 좋아요.
이런 덱은 무덤의 지명자 있죠.
그렇죠.
여러분 기본적인 전제가 있습니다. 트라이브 리게이드요, 카드들 많이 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 트라이브리게이드 이 친구들만으로도 카드들을 상대 카드들을 요-, 강요해서 피할 수 있습니다.
에. 그렇죠. 지금은 패트랩 두 개 중에 한 개를 미리 빼야 되는 상황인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지금은요 그냥 벨러, 포영, 우라라 다 케어할 수 있어요.
음.
이 친구는 뭐다? 지금 얘는 증식의지 그냥 그거 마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증식의 이 카드 무조건 증식의 지만 막아야 된다.
그냥. 예. 예, 그냥 증식의지 막으려고 그냥 숨 흡 참고 있는 거예요.
음.
나 증식의지 나올 때까지 발동 안, 안 한다.
음.
숨 참는다. 흡 한 거예요 지금.
오케이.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실 캣이 그러면 우라라를 맞아도 얘로 나갔을 때 전기가 무조건 되기 때문에 일단 캣을 먼저 낼게요. 여기서 벨포 체크가 무-, 너무 쉽게 돼가지고.
음. 그렇죠. 무조건 쓰죠.
예, 상대 근데 없잖아요 사실상 지금 이거 솔로라서.
예.
여기서 그러면 통과가 됐을 때 기본 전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그냥 캣 one hand.
캣 one hand one turn도 나죠?
예. 그쵸? one hand로 저, one turn은 나죠.
예. One hand one turn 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아무튼
아마 그 뭐야 혁준상 방송을 보신 분들이 많이 봤을 거예요.
예, 예.
제가 이걸 이것만 알려드렸거든요.
내가 그래, 이거만 알려줬어요.
<laughs> 예, 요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예.
여기서 이 둘로 페리지트가 나와요. 이렇게 하면 묘지에서 키트 효과 덤핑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묘지로 보내는 효과, 이걸로 너벨을 묻죠.
너벨 묶고 효과로.
예, 너벨 효과로 상차림 하나를 가져와요. 왜 Y? 지금은 이미 벨포 체크 그냥 된 거예요. 여기서 캣을 안 썼다?
그렇죠, 그렇죠.
미친 거임.
또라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역할이 상차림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냥 대타로 부른 거예요. 얘는 덱자원 아껴야 되니까 대타로 부른 거예요.
어.
그냥 얘가 지금 카톡 받고 지금 나온 겁니다. 지금 예, 사장님이 불러서 나옵니다.
효과 발동. 그렇죠.
예, 나와서 그냥 내장 째는 셔틀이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묘지가 정확히 네 개입니다.
그렇죠.
이러면 네, 여기서 네 개를 째는데 보통 여기서 많은 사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두 개를 째요.
그래, 딱 네 개요. 그래서 사 렙짜리 소환할 수 있죠.
베어블룸을 째 나오려고.
음. 베어블룸 나오려고.
예, 하지만 여러분 트라이브 리게이드는요 세 턴 보는 덱이에요. 네 턴 보지 않아요. 이 덱 세 턴 보는 덱이에요. 진짜 빠르게 속사 하는 덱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첫 턴에 해야 돼요.
음.
그냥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네 개를 잽니다.
여기서는 그 친구 나오겠죠.
그쵸?
약간 저기, 아, 이 친구 가면 벗은 모습 멋있더라고.
예. 아, 맞아요. 좀 잘생겼어요.
슈라이그 미남이야.
예. 예, 바로 흉조 슈라이그.
흉조.
예, 나와버리는데 여기서 효과를 쓰, 어, 쓰세요.
어.
제 상대로는. 그럼 제가 좋아합니다. 예, <laughs> 예, 필드 카드 고르고 제외하기 때문에 제 필드 카드를 제외해야 돼가지고, 예, 일단 예, 취소하고, 예, 제 상대면 쓰셔도 됩니다.
<laughs> 예, 예, 예. 첫 번째 효과는 쓰면 안 됩니다. 예.
예, 제 입장에서 좋은 거라서.
바로 베어블룸.
일단 예, 이 둘로 나오는데 여러분 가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아니 왜 사 링크 공격력 삼천짜리를 천구백짜리 공격력의 몬스터를 소재로 갑자기 무슨 천칠백짜리 이런 몹이 나오냐. 저는 이걸 비유를 항상 어떻게 드냐면요,
예, 예.
얘는요 그 야간 알바예요.
<laughs>
야간 알바예요. 상대 턴, 그러니까 지금 제 턴은 낮이야. 얘는 밤에 빛이 나요. 밤에만 빛이 나.
음.
얘는 좀 이따 어차피 부를 겁니다. 사장님이 호출해가지고 나올 거예요.
호출할 거기 때문에 지금 필요 없다.
지금 예, 예, 얘는 얘 둘 다 주간 알바입니다.
예. 예.
여기서 패 추가할 건 이 케르베로, 이게 이제 카라미식 이제 커스텀. 음, 저만 써요.
케르베로이 만약 이게 째지는 상황도 있잖아요. 어, 어떻게 해서 드로우로 캐를 뽑, 그 두 장 드로우에서 캣을 뽑았다거나, 근데 저게 제외되는 상황이면 그때는 뭐가 좋아요?
음, 음. 그때는 그냥 후속을 가져오는데 뭐 말했다시피 이제 국밥 키트나 아니면 이제 지금 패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이면 사실상 그냥 예, 이 둘 중 하나 가져오면 돼요.
네. 음. 케라, 케라스? 음, 둘 중 하나.
어차피 그 다음에 하나 갈면 됩니다. 이런 거 많아봤자 필요 없어가지고 여기서 케르베로를 일단 가져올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이 케르베럴이 왜 필요하냐? 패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한다, 그 특수한다 거든요. 근데 여러분 트라이브리게이드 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마함 permission이 없어요.
아, 이제 그렇죠.
예, 마함 permission이 없어서 번개, 라스톰, 그리고 일적도 간간히 보이거든요. 금지된 일적.
그렇죠.
예, 그런 친구들에 대한 내성이 많이 없다.
없다.
근데 이 친구가 있다면 여기서 베어브룸 효과로 케르베럴이랑 필요 없는 거, 지금 뭐 라스톰 영원히 안 쓸 거죠.
좀 필요 없죠. 예.
예, 버리면서 제외되어 있었던 키트가 나온다.
키트.
예, 이 키트가 나오는 이유는 이 레벨이기 때문에.
아까 이 레벨이기 때문에 케라스도 뭐 가능하긴 하죠.
예, 그쵸?
예, 케라스나 키트.
여기 나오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laughs> 예, 예, 그리고 강제 효과로 케르베럴이 나와요.
저기 나오면 게임, 게임 끝나요. 예.
예, 묘지가 딱 두 개 있어요.
예.
여기서 키트의 효과를 통해서 두 개를 째서 이제 스윗 중남, 예, 예, 전황맹장 쌍용, 예, 무시무시한 패바운스 효과가 있는 압도적인 파괴력, 예, 예, 전황맹장 쌍용을 소환합니다.
스위 중남 소환. 쌍용.
여기서 그러면 어떤 형태를 띠느냐, 이 레벨, 이 레벨 튜너가 있고 이 링크, 이 링크가 있어요. 이러면 여기서 악디크리 여기서 나와버립니다. 아크디클레어러 이 카드의 효과를 소환하고 말씀드릴게요.
예.
수입으로 나오는데 뾰로롱,
뾰로롱.
이 친구의 효과를 말씀드리면 얘가 몬스터의 존에 존재하면 서로 패덱에서 묘지로 가는 몬스터는 묘지로 안 가고 제외돼요. 근데 이 카드가 왜 장점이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죠. 예, 그쵸.
패트랩 케어.
증식의 지나 그런 그 와라시 못 맞거든요. 근데 증식의 지가 묘지로 보내고 발동이에요.
예.
그래서 얘가 있으면 증식의 지 상대가 육도로에 나와도 발동을 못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저게 있으면 피아니랑 할 때 해봤는데 상당히 시간이 한 세 배 걸리더라고요.
예,
이게 저 효과를 보니까 계속 그 못 보내고 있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음, 그죠 그죠.
덱에서 보내진 카드도 제외가 되거든요. 전개도 약간 방해가 됩니다.
예, 그냥
아, 그리고 이거 먼저 해야 되는 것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먼저.
예, 아크디클레어를 무조건 먼저 해야 되더라고 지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예.
아크디클레어로 먼저 소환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베어브룸이요, 이번 효과가 야 묘지로 가면 이제 리볼트를 서치해요. 그냥 이거 트라이브 마함? 뭐 씨발 딴 거 안 서치해요. 그냥 무조건 리볼트야.
한 개.
리볼트 서치하고 덱 패 한 장 고르고 덱으로 돌리는데 이 효과를 쓴 후에는 이제 트라이브리게이드 몬스터밖에 소환이 안 돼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얘가 먼저 나와야 돼요.
무조건 먼저 놔야 돼요. 저 실수해가지고 그때 이제 두 마리 서 있었거든요.
예.
케르베롤이랑 <laughs> 두 마리 이제 쓰리가 서 있었거든요.
예.
필드 위에.
음.
예, 먼저 해야 됩니다.
그, 그리고 얘가 지금 보시면 패덱에서 묘지로 가는 몬스터가 묘지로 안 가고 제외된다는 게 제 몬스터도 포함이에요.
저거. 예, 맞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 여러분, 여기서 진짜 개꿀팁, 진짜 트라브 미친 꿀팁.
뭡니까?
자, 이거 알아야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트라이브리게이드는요, 빌드에서 지명자를 안 맞는 덱이에요. 어떤 의미냐면요, 이렇게가 전기가 통과됐어요 만약에.
음, 예, 예.
그러니까 진짜 내, 내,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전기가 이렇게 통과가 됐어요. 패트랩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패트랩이 아니면 상대 메인 기믹, 그러니까 즉 상대 이런 몬스터들, 그 대기하는 카드들, 그런 카드들이나 또는 지명자, 이런 카드들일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특정 덱들은 이 지명자를 맞고 억제력이 끊기는 덱들이 있어요.
그렇죠. 뭐 필드의 그 지명자 효과가 아무래도 묘지만 제외하는 게 아니라 그 제외한 카드가 효과가 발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음. 그쵸. 예시를 들자면 그 기본적으로 어 이런 이런 예, 쌍용으로 예시 들게요. 쌍용이 자기를 묘지로 보내면서 바운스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가 자기 묘지로 갔으니까 여기서 상대가 지명자를 쓰면 저의 소중한 일 방해가 사라지는 거예요.
일 대일 교환 되는 거죠.
그쵸? 근데 트라이브리게이드는 이걸 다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심지어 어떤 것까지 되느냐, 제패에 우라라가 있어도 그 우라라가 지명자를 안 맞아요.
왜죠?
얘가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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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외되니까.
예, 얘가 있어서 제패에 우라라가 있어도 우라라를 쓰면 상대가 어? 우라라 지명자 써야지 했는데 어? 뭐야? 왜 제외존으로 가?
어, 그러면 이 카드가 그럼 마지막으로 permission을 발동해야 되네요. 웬만하면 깎여서 끝까지 아낀다.
얘 아껴요. 끝까지 아껴요. 예. 그리고 이 친구가 금지된 일적이란 카드도 케어가 돼요. 왜냐면 묘지로 가는, 이 패덱에서 묘지로 가는 몬스터가 묘지로 안 가고 제외된다 했잖아요.
아,
그래서 일적이 몬스터를 보내야 의미를 갖는데 마항을 보내고 발동하면 얘가 막아요.
아, 그렇죠. 예.
예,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하려면 일소한 몬스터를 묘지로 갈면서 써야 되는데, 예, 그럼 제가 이겼죠 이미.
아하, 맞네. 아, 맞네.
손해가 극심해가지고.
그렇게 되네.
이 친구가 그러니까 야, 케르베로 한 장 넣은 걸로 그냥 어마무시한 어마무시한 리턴을 얻을 수 있다. 그냥 얘는 그냥 경비원, 경비원.
경비원.
예, 얘가 뭘 하는 거 다 막을 수 있어. 그냥 우라라 있어도 지명자 못 쓰고, 얘 쌍용도 지명자?
안 맞죠? 얘도
예, 안 맞아요. 그냥 여기서 그럼 바로 그냥 보여드리면, 네, 어우 씨, 놀래라.
여기서 이제 보통 저, 어, 큰일 나죠. 예,
예, 큰일 날 뻔했다. 아폴로 잘 뽑는데 이 소재를 뽑아요. 근데 여러분, 삼 소재 아폴로에서 왜 안 뽑으면 할 수 있는데 세 번까지 안 막아요 보통.
예. 예. 그렇죠. <laughs> 상관이 안 맞죠.
예, 두 번 막으면 이미 저 게임.
예.
어,
근데 이렇게 패에 추가 소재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네.
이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추가 전개를 더 할 수 있는 상황이 또 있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서 베어블룸 효과와 페리스 효과를 쓰잖아요.
예. 예, 예.
다 갈립니다.
아, 어차피 갈 것이다.
예, 예.
이 새끼들 필요 없다. 이 새끼들.
보시면 여기서 우라라나 증식의 우라라 나왔다?
<laughs> 아, 어, 아.
만약에? 베어블룸 나왔다! 아!
우마이, 바로 우마이, 예, 넣고, 예, 그죠.
아, 마이 하고, 어, <laughs> 저 새끼 꺼져고, 예, 바꾼다. 어.
리볼트 가져오고, 예, 또 이제 키트도 우마이, 그죠.
그래서 예, 그리고 삼 셋
이 덱의 장점이 뭐냐, 저 이 덱을 사랑한 이유가 이거예요. 패에 있는 카드를 전부 양질로 바꿀 수 있다.
양질로 바꾼다.
지금 보시면 야간 알바가 몇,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이거 슈라이그니까.
그렇죠.
예, 이거 두 번 하거든요, 얘는? 심지어? 야간 알바가 일곱 명이 있다.
음.
예, 절대 부족하지 않은 편의점이 됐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세트하고, 세트하고, 세트하면, 예, 예, 이러면요, 쌍용 먼저 안 써요.
그렇죠. 퍼미션이 지금 한 네 개 있는 거죠. 솔직히 얘기해서 네 개, 다섯 개. 예. 천천히 쓰죠.
원래는 쌍용이 나중에 써요.
예.
근데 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증지 변수가 사라지잖아요. 그럼 변수가 와라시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얘 있잖아요, 근데. 예, 변수가 없다, 그냥.
제로다.
예, 순수 트라브의 장점, 선턴 빌드가 캣 한 장으로 나왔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캐단장. 물론 펜은 많이 쓰긴 했습니다만.
네, 여러분 드라이트론이 오퍼미션이고 나발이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정강이를 부숴야 돼, 사람.
<laughs> 예.
그 야구 배트로도 부술 수 있어.
네.
근데 갑자기 총을 쏘는 거예요. 드라이트론은 총까지 필요 없어요.
어.
그냥 야구 빠따면 정강이 부술 수 있거든.
그렇죠. 이비인으로 다 막죠.
예, 그쵸.
이비인으로 못 막는 거는 웬만하면 없죠.
예, 유희왕 이론이 그거예요. 제가 상대를 뭐 곤충이랑 하고 있는데 소 잡는 칼할 필요가 없다. 닭 잡는 칼에도 이긴다.
음.
심지어 이거 소, 소 잡는, 소 잡는 칼급.
당, 당연히 있었는데요?
예, 어, 예, 귀엽죠.
<laughs> 어, 어, 진짜 없었는데요?
이야. 예, 이건 뭐 솔로니까.
어스, 야, 뚫리네.
이야.
아,
예, 바로 이제, 예, 한 일 대 삼 교환. <laughs> 예, 하면 이런 식으로 가면요, 이렇게.
끔찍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서 꿀팁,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여기서 아, 어, 잠깐만, 배워, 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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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저, 어, 어, 예, 한, 한 개씩 고른 거예요. 예, 한 개씩. 예.
요거, 요거, 그리고
어, 그러면 사가 안 될 건데요?
그러니까 아, 괜찮아요.
아, 한 개만 이소재로 해서.
예, 리, 이 링크가 정규 소환이 된 거 있으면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몬스터 칸이 네 개 남아야 흉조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가끔씩 저는 루가를 정규 소환을 하고 소환을 하면 몬스터 칸이 두 개가 남아도 슈라이그를 쏠 수 있어요.
음. 맞죠, 맞죠.
루갈이 정규 소환되면 삼 링크이기 때문에 묘지에서 소생이 되고 이제 다른 몬스터 한 장으로 해서 이제 바로 슈라이그를 쏠 수가 있다. 슈라이그 나올게요.
뿅.
대충 위치는 상관없어요. 그냥 어차피 이긴 거기 때문에.
어차피 나도 끝나기 때문에. 효과.
예, 효과였을 때 여기 체인트리. 야, 이거 중요해요.
그렇죠.
체인트리 얘는 안 쓸 거예요.
안 쓰고.
얘 안 써도 되니까 그냥 여기서 얘가 맨 마지막이에요. 일단.
그렇죠, 그렇죠. 우선 우라라를 피해야 되기 때문에 저 카드 마지막에 돼.
예, 예,
서치 카드는 중간에 거쳐야 되고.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서 체인트리를 이제 너벨 일, 페리시트 이, 슈라이그 삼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뭔가 너벨을 끝까지 넣어놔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
그렇죠. 음.
아, 디클레어로는요, 패랑 덱에서 묘지로 가는 것만 제외돼요.
그렇죠, 그렇죠.
필드는 묘지로 가요.
필드를 묘지로 갑니다.
예, 그래서 보통은 너벨을 일로 하려는 사람들이 있는데 얘가 일이에요. 얘가 일이고, 예, 너벨이 이고 슈라이그가 삼이다.
마지막. 중간.
왜 이렇게 하느냐, 상대가 만약에 빡빡한 콤보 덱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드라이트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
그러면 여기서 슈라이그 효과로 예, 제외를 하고 러벨 효과로 예, 국밥, 예, 국밥을 서치하고 여기서 서치를 한 후에 얘 효과를 발동해서 여기 드로우가 만약에 패트랩이다.
우선 제외. 그 다음 이제 러벨 효과 발동으로 가져오고 보통 키트? 예. 도종 보면 예.
패, 이거 포, 만약에 포형이잖아요 지금은.
예.
만약에 우라라다. 그럼 키트를 갈면서 그냥 일 드로우가 된다.
예.
이 리볼트란 카드가 일 드로우 카드가 돼버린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체인트리를 바꾼 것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쌍용은 절대적으로 그 뭐야 지명자를 맞으면 안 된다. 그래서 만약에 쌍용 효과를 쓴다?
예.
그러면 이 슈라이그를 보내고 써요.
어허. 그리고 슈라이브 효과까지 발동하고
예, 그쵸? 그러면 슈라이 효과 바로 우마이.
한 번 더 발동한다.
예, 슈라이 효과로 또 우마이.
슈라이브 효과 발동한다. 우마이 한번 하고.
예, 이것도 후속이거든요. 예, 이렇게 한다. 보통 근데 여기 이게 그 키트 같은 거였겠죠? 그냥 이러면 죽었어요 상대는. 예, 예, 그냥 기본적으로 턴을 받았을 때 이 덱은 일소 세 개 째고 액세스 킬, 이게 기본적인 루트.
네, 그리고 들어봐서 우라라. 네. 킬. 음.
예, 모든 일소 한 다음에 세 개 째서 예, 예, 뭐 대충, 예, 대충 뭐 이거는 사실 뭐 지명자 케어 여기서 여기서 한다, 이건 그냥 건벗 필요 없어요.
딱 세 개. 아니 뭐 흉조라든가. 음.
그냥 뭐 아무나 세 개 제하면 됩니다.
예.
예, 진짜 저는 효율만 따져요.
음.
예, 하면 여기서 그냥 두, 예, 그쵸?
뭐 두 개 중에 선택? 예.
십이 트라브 같은 경우에는 얘 쓸 스페이스가 좀 애매해요.
예. 음.
근데 순수 트라브가 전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게 뭐냐면 액덱이 널널하기 때문에 게임할 때 제가 할 수 있는 플랜이 굉장히 좀 풍부하게 할 수 있다.
음. 아, 이 카드 그리고 선두 상대 때 너무 좋더라고요.
얘요? 아, 그죠.
아, 그 진짜로 레이 새끼들 그냥 덱으로 탁 까올리고 이제 죽여버리면 싱글벙글이거든요.
대섬도전 레이 돌리고, 예, 그쵸. 레이 돌리고 그냥 주먹으로 몇 개 치면 그냥 멍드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예, 객사합니다 그냥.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 몬스터 없으면 사천팔백. 예, 하지만 예, 보통은 이따 치고 그냥 이렇게 나오면 이겨요.
세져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하면 킬을 무조건 날 수밖에 없어요. 이 덱이 그니까 일, 이, 삼 끝.
음. 끝.
이게 기본 정신입니다. 가장 베스트 플레이.
세 턴. 그러니까 상대 턴까지 세서 세 턴을 써서 킬을 낸다.
예. 여러분 이게 입듀얼 같으시다면 캣 한 장도 못 잡는다는 거예요.
예, 맞죠.
예. 그냥 이 덱이, 예, 여러분 한 장이에요.
생각보다 이런 상황 많이 나와요. 예.
캣 한 장. 예, 근데 뭐 이런 것도 안 썼죠 심지어.
한참 남았죠.
예, 실전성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뭐 대충 치면 그냥, 예, 와장창 치고 뭐 이렇게 치면 대충 치면 먹어요 그냥.
끝난다. 막 이제 뭐 실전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면 뭐 심플하죠.
예, 그냥 이렇게, 예.
예, 실전을 한번 보여달라고 하는 건데 사람들이 이제 듀얼로 보여주세요.
예.
실전에서 보여드리고 그러는데 제가 그러니까 제가 만들어야 되거든요.
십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십이수가, 어, 진짜 십이수는 근데 랜덤패를 너무 많이 보여줘야 돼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십이수. 일단 십이수가 왜 센지도 말씀드릴게요.
예.
기본적으로
예, 직구도 망나니님 뭔가 그만해주세요. 예.
<laughs> 예, 그분은 죽었어요.
그만하시고 예. 예, 예.